전쟁이 날까봐 두렵습니다. 20대 예비역이자 1년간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따라 침대에만 누우면 갑자기 전쟁이 나면 최전방으로 끌려가 지금까지 하던 공부가 다 물거품이 되고 총알받이로 삶을 마감하는 망상이 듭니다. 스님 말씀 들으면서 현재에 집중하려고 해도 이 망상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미래 일이라는 게 부처님께서 이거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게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지금 얘기하신 물어보신 분이 그렇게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 있다면 이 사람은 정말 세계에서 가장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 안 되잖아요, 그죠? 미래가 예측대로 안 됩니다, 그냥. 살아본 걸 알잖아요. 예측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상황이 예측대로 돼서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졌나요? 누구도 예측을 못했습니다. 코로나 이거를 올 것이라고 예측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세계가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이라는 걸 예측한 게 누가 있습니까? 전쟁이 이렇게 터질 걸 누가 예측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예측할 수 없는 겁니다. 예측해서 맞는 건 그 우연입니다, 그냥. 대부분의 경우에. 그러니까 내가 예측 안 되는 걸 걱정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죠. 내가 그렇게 예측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예측을 안 한다고 해서 그렇게 안 되는 것도 아닌 거죠. 내가 어쩔 수 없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걸 왜 신경 쓰냐고요. 내가 통제할 수 없고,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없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걱정하는 게 이유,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이게. 예를 들면, 설사 전쟁이 터진다고 해도 걱정을 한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그렇잖아요. 아무 달라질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가 생긴다는 거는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겁니다. 쓸데없는 걱정이나 괴로움들을 일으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짊어지지도 않아야 될 짐들을 스스로 짊어지고 있는 겁니다. 미래라는 온갖 전쟁에 대한 걱정이 스스로 짊어지고 있는 거야. 그럴 때 자기를 봐야죠. 아, 이건 내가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미래라는 게 예측할 수 없는 것이고, 예측한다고 내가 바뀌는 것도 없고, 걱정한다고 내가 좋아지는 것도 없는데 내가 왜 걱정을 해? 쓸데없이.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마음의 그냥 속성입니다. 그냥 우리의 사람들이 가지는 그냥 안 좋은 습관입니다. 대체로 보면 인간들이 보면 그 본능적으로 보통 부정적인 상황들을 가정을 하고 예측을 많이 합니다.
그 미래에 대한 일종의 이제 대비랄까 생존 전략 같은 건데, 근데 요즘 같은 시대는 그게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이게. 뭐 걱정한다고 달라질 게 있나. 지금은 현재는 내가 아무 걱정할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안전하게 있고, 지금 내가 전쟁에 참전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꾸 가르쳐야 됩니다. 이거는. 가르쳐서, 아, 이건 그냥 안 좋은 습관일 뿐이지. 그래, 내가 스스로 마음을 힘들게 만드는, 또는 스스로 마음의 짐을 짊어지는 이런 안 좋은 습관이 있구나. 내가 왜 이걸 해? 아무 소용도 없는 걸. 자꾸 가르쳐야 됩니다. 가르치고서 이게 참 무의미하다는 걸 자꾸 가르쳐야 되는 거죠. 예상하고 걱정하는 게 무의미하다는 걸 가르치고 자기 마음을 자꾸 현재에 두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안 좋은 습관들도 보면 한 번에 안 됩니다. 습관이 하루아침에 형성되지 않은 것처럼 안 좋은 습관을 고치려면 그것도 시간이 걸립니다. 한 번에 이게 안 고쳐진다고, 아, 왜 안 되지 그러지 말고 반복적으로 계속 가르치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정신적 경향성이 바뀝니다. 미래로 가든 과거로 가든 마음이 점점 점점 현재로 가게 됩니다. 반복하면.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마음을 현재에 두는 좋은 습관을 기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